현성아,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한진태는 자신을 구하기 위해 뛰어들었다가 두꺼운 철근에 머리를 맞고는 피를 철철 흘리는 한현성을 보고는 놀라 쓰러진 현성을 껴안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죠. 자기만 떠나면 된다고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병원이나 한 바퀴 돌자 생각했는데 자신의 행동이 이런 큰 사고로 이어질 줄은 꿈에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현성이 죽는 걸 상상해 본 적 없던 한진태는 막상 한현성이 죽게 된다면 자신이 단 하루도 살 수 없을 거란 걸 순간적으로 깨달을 수밖에 없었고 그제야 한진태는 김마리의 입장을 진심으로 마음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친자식을 잃는다는 게 어떤 기분인지 오장육부가 뒤집히는 기분이란 걸 오롯이 이해하게 되면서 도대체 자기가 아내에게 무슨 짓을 한 건지 하늘이 똑바로 알라고 벌을 주는 것 같았죠. 그리고 한진태는 한현성을 꼭 안고 말하길, 현성아, 내가 너 반드시 살려내마. 그러니까 절대 걱정하지 말아라. 이 아비가 너 꼭 지켜주마. 그리고는 고개를 들어 우리에게 말하길, 우리야, 얼른 응급실에 가서 베드 가지고 오라고 해라. 어서. 다행히 한현성이 다친 곳은 병원 앞이었고 한진태와 최우리가 응급처치까지 해놓은 덕에 살 수 있는 신랄 같은 희망이 남아있었죠. 뒤늦게 한현성이 다쳤단 소식을 듣고 김마리가 정신없이 병원으로 달려왔고 수술실 앞에 한진태가 서 있는 걸 본 김마리는 화가 나서 한진태에게 말하길, 당신이 지금 무슨 자격으로 여기 있어요? 내 아들이랑 나 25년 동안 못 만나게 해놓고 이제 현성이는 죽을 위기에 몰아요? 도대체 왜 그 일은 꼭두 새벽부터 나가서 병원 공사장 앞을 어슬렁대다가 우리 현성이를 다치게 만드냐고요? 우리 아들이 왜 당신 같은 파렴치한 인간을 구하다가 목숨을 잃어야 하느냐고요? 만약 현성이 잘못되면 나 절대로 당신 용서 못하니까 그렇게 알아요. 한진태는 김마리로부터 모진 소리를 들었고 김마리가 화난 이유가 너무 이해됐기에 뭐라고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죄스러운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채우리 또한 현성이 자기를 구하려다가 다친 걸 알기에 미안한 마음이 컸고 응급실 앞에서 안절부절하고 있었고 한진태가 어렵게 입을 떼며 김마리에 말하길, 현성이가 피를 많이 흘렸어요. 수술 중에 피가 부족할 수도 있고 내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을 거예요. 현성이 일어날 때까지 있겠단 말 안 할게요. 현성이 수술 무수히 끝나는 것까지만 보고 떠날 수 있게 해줘요. 한진태는 김마리에게 간절히 호소했고 한현성의 수술이 무사히 끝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김마리는 그럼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한 뒤 그 자리에 주저앉아 넋이 나간 채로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그때 수술 중 한현성의 혈액이 부족하다는 방송이 나왔고 한진태는 긴급 수혈을 하려 했지만 간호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말았죠. 한진태와 한현성이 부자 관계인 걸 아는 간호사는 매우 어렵게 입을 떼었고 한진태는 그녀의 말을 믿을 수 없어 다시 묻길, 뭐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내가 현성이한테 수혈을 할 수 없다니요? 내가 현성이 아비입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러자 의사가 나와 부연 설명을 하길, 한현성의 혈액형은 봄베이 블러드로서 O형의 일종으로 A, BH 항원이 없는 매우 특이하고 희귀한 혈액형으로 A형인 한진태는 수혈할 수 없단 것이었어요. 그리고 한 간호사가 뒤에서 수군대길, 이상하다. 왜 혈액형이 다르게 나오지?
한현성 본부장님이 병원장님 친아들 아니란 얘기 있던데 그 소문 진짜 맞는 거 아니야? 한진태는 간호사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를 들었고 자기를 쏙 빼닮은 아들 한현성이 친아들이 아닐 거란 생각은 해본 적이 없기에 매서운 눈으로 그들을 쳐다보았죠. 가뜩이나 모든 진실이 드러나 괴로운 가운데 아들까지 자신을 구하려다 사고를 당해서 정신이 황폐해져 있는 한진태에게 현성이 현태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괴소문은 참을 수 없는 헛소문이었기 때문이기에 말하길, 지금 무슨 소리들을 하시는 겁니까? 현성이는 내 아들입니다. 본부장이 아파서 수술받고 있다고 그런 망언들을 해도 되는 겁니까? 당신들 도대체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를 하는 겁니까? 라면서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 와중에 김마리와 채우리는 한현성을 위해서 수혈을 하러 갔고 두 사람의 도움으로 한현성은 무사히 수술을 마치게 되었고 이제 의식이 회복되기만 하면 됐지만 한현성의 의식은 쉽게 회복되지 않았죠. 그 와중에 한현성의 사고 소식을 들은 진나영과 장영자는 헐레벌떡 병원으로 찾아왔고 한현성의 핏자국이 흥건한 바닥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하면서 말하길, 하루아침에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어제까지 멀쩡하던 사람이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냐고요. 진나영은 한현성이 채우리와 한진태를 구하다가 크게 다쳤다는 사실을 알고는 두 사람에게 가서 따지며 말하길, 뱃속 아이가 태어나서 아빠 얼굴도 못 보면 어쩌려고 이런 상황을 만드신 거예요? 왜 당신들 때문에 현성 씨가 누워있냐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집에서 쫓겨났던 진나영은 이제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어서 가족들에게 큰 소리치는 상황이 되었고 장윤자도 옆에서 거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한진태와 채우리는 어이없었지만 막상 미안한 마음에 뭐라고 하지도 못했죠. 장윤자와 진나영은 둘만 몰래 나와서 상의하길, 한현성이 이대로 죽어버리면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며 고민했고 진나영은 충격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차라리 한현성이 죽어버리면 법적 아내인 자신과 뱃속의 아이가 모든 상속권을 갖게 되니 한현성이 안 깨어나는 게 낫겠다는 해괴망측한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진나영의 이런 생각을 알아챈 장윤자는 얘야, 그래도 애 아빠인데 죽으면 안 되지. 그래도 어떻게든 살아나는 게 낫지 않겠니? 진나영은 절대 그렇지 않다고 단호히 고개를 저으며 말하길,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그 사람은 나 절대 인정 안 할 거고 우리 아이 태어나면 양육권까지 다 가져가서 아이랑 나 만나게 하지도 못할 거야. 그렇게 되면 나는 낙동강 오리 아래 죽 써서 개준데다가 개털 중에 개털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죽는다 해도 슬퍼할 거 없어. 한현성 그 인간지 아이까지 있는 날 내쫓더니 천벌받은 거야. 나쁜 놈. 장윤자는 진나영의 확고한 마음을 알았고 그래도 그건 너무하다 싶으면서도 진짜 진나영의 말대로 차라리 한현성이 죽고 진나영과 뱃속 아이가 그 모든 재산을 상속받는 게 낫겠다는 판단을 하게 되었지만 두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진수지가 우연히 모두 다 듣게 되었고 두 사람의 대화 내용까지 녹음해두었습니다. 진수지는 만약 한현성이 깨어나게 된다 하더라도 절대 진나영과 다시 만나서는 안 되며 설사 깨어나지 못한다 하더라도 진나영처럼 끔찍한 생각을 하는 이에게는 단 한 푼도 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만약 한현성이 이대로 잘못되고 그 수혜자가 진나영이 된다면 한현성은 하늘나라에 가서도 편히 눈을 감을 수 없는 상황이 될 테니까요. 한편 한진태가 한현성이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람들의 괴소문을 듣고 화를 냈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은 김마리는 눈이 휘둥그레지며 깜짝 놀라서 한진태에게 찾아가 말하길, 당신 무슨 그런 이야기에 일일이 반응을 해요? 현성이 당신 아이 맞으니까 걱정 말아요. 그러자 한진태는 당연하다고 알겠다고 했고 김마리도 영 못 믿겠으면 유전자 검사라도 하자고 말을 했지만 한진태는 누워있는 아들에게 그게 할 짓이 아니라 생각해 그러지 않겠다고 말을 했죠. 한편 진나영은 한현성이 누워있는 틈을 타 가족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가족 행세를 하기 시작했지만 진수지는 진나영의 그런 모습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한마디 하기를, 나영아, 너는 이제 그만 집에 가지? 넌 지금 진짜 남편을 걱정하는 것도 아니고 슬프거나 위로하려는 것도 아니잖아. 내 벌건 속마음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 그만 연기하고 너네 집으로 가. 그렇게 진수지의 단호한 이야기를 들은 진나영은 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화를 냈고 도저히 화를 참을 수 없었던 진수지는 그만 녹음 테이프를 틀어서 한진태와 채우리, 김마리가 듣고 있는 와중에 모든 대화 내용을 공개하고 말았습니다. 그곳에는 진나영과 장윤자가 나눈 한현성이 죽는 게 차라리 낫다는 충격적인 대화 내용이 있었고 김마리는 그만 자리에서 쓰러지고 말았죠. 그렇게 병원에서 나가지 않으려는 진나영과 그녀를 내보내려는 가족들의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을 동안 소란에 반응한 듯 한현성이 손가락을 조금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진태가 미세한 움직임을 제일 먼저 봤고 한현성을 껴안고 말을 걸기 시작했고 한현성은 힘겹게 눈을 떠서는 진나영을 쳐다보았어요. 진나영은 한현성이 자신을 제일 먼저 쳐다보자 혹시 자신을 그리워하는 건가 싶어 도대체 무슨 말을 할지 기대되는 표정으로 가까이 다가왔고 한현성은 힘겹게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진나영, 제발 우리 집안에서 사라져. 그렇게 한현성의 한마디를 들은 진나영은 마지막 희망의 끈 하나까지 놓은 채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고야 말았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